안녕하십니까. 글로벌 코리안 포스트에서 전해드리는 글로벌 코리안 GK 뉴스입니다. 글로벌 코리안 포스트에서 전해드리는 주요 소식입니다. 2월 3일 오늘부터 입국자 검사가 강화되어 국제여객기에 대한 규제가 확대되었습니다. 이번 공항 조치를 시작으로 육로 및 항로에 대한 조치도 곧 발표될 예정입니다. 캐나다 주요 항공사들은 정부의 강화된 조치에 따라 지난 1월 31일부터 멕시코와 캐러비안으로 향하는 모든 일정을 오는 4월 말까지 전면 중단시켰습니다. 해외 입국자에 대해서는 이미 국경 봉쇄와 코로나 음성 확인서 제출이 시행되고 있지만 최근 변이 바이러스의 증가로 3일부터는 규제가 보다 강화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모든 상업용 국제항공기는 4개 공항으로만 들어올 수 있게 되어서 모든 해외 입국자들은 토론토 피어슨과 몬트리올 트뤼도, 캘거리, 밴쿠버 등의 국제공항을 통해서만 입국하실 수 있습니다. 온타리오는 이보다 앞서서 지난 1일부터 피어슨 공항의 입국자에 대한 코로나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조치에 더해 캐나다 입국자에 대한 추가 조치도 시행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모든 캐나다 입국자들은 입국 시에 코로나 검사를 반드시 받아야 하고 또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지정된 호텔에서 3일간 머물면서 이에 드는 제반 비용 2,000불 이상을 자비로 부담해야 하는 조치에 따라야 합니다. 격리법에 따라 위반자는 6개월 징역과 또는 75만 불의 벌금이 부과될 예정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증가하면서 백신 공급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에서는 백신 수출에 제동을 거는 새로운 규제책을 밝혔지만 캐나다 정부는 캐나다의 백신 수급에는 문제가 없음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캐나다에서도 백신을 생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스틴 트뤼도 총리는 2일에 미국의 제약회사인 노바백스와 양해각서에 서명했다고 밝혔는데 빠르면 올해 말까지 몬트리올의 새로운 시설에서 연간 4천만 회분의 백신이 생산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외 캐나다 전역에서는 백신 및 치료제 개발도 또한 진행 중인데 정부는 국내 백신 공급을 안전하게 하기 위해 10여억 달러를 추가로 지원하고 캐나다인 한 명당 10회 이상 접종할 수 있는 분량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3일 하원에서는 백신 국내 생산 및 모더나 백신 수급과 관련해 질의 공세가 쏟아졌습니다. 모더나 백신 수급 플랜과 국내 백신 생산이 작년에 이루어지지 않은 것과 비필수 여행 금지 해제, 여행업계 지원 관련 등 여러 현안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에 더해 전파력이 훨씬 강한 변이 바이러스까지 가세함으로써 전 세계에서는 228만 명 가까이 사망했고 누적 감염자는 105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밝혀진 변이 바이러스는 세 종류로 캐나다에서는 2월 2일까지 150건 이상의 변이 바이러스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중 가장 치명적인 영국발 바이러스는 135건, 또 남아공 바이러스는 13건이 발견되었습니다. 3일까지 누적 감염자는 79만 명에 가까워지고 있고 총 사망자는 2만 355명을 기록했습니다. 이에 각 주정부들은 잇따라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온타리오는 지난 1월 14일부터 비상사태를 시행하고 있고 브리티시 콜롬비아는 비상사태를 2월 16일까지 연장했습니다. 또 매니토바도 어제 2일부터 30일간 비상사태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까지 캐나다 전역에서는 100만 회분의 백신 접종이 이루어져 의료진은 절반 가까이, 또 80세 이상 고령자는 10%가 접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백신 접종은 두 차례에 걸쳐 이루어지는데 화이저 바이온테크 백신은 21일 내에 2차 접종을 해야 하고 모더나 백신은 28일 내에 2차 접종이 권장되고 있습니다. 1차 접종 효과는 최대 42일간 유효한데 최근 백신 수급 차질에 따라 2차 백신 접종과의 간격은 다소 변경될 소지가 있습니다. 본보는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과 저스틴 트뤼도 총리의 첫 통화 소식을 보도한 바 있는데 이달 초엔 트뤼도 총리와 해리스 부통령이 대화를 가졌습니다. 이번 통화에서는 여러 현안이 논의된 가운데 양자회담 개최에 대한 기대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은 캘리포니아 오클랜드에서 태어났지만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중고등학교를 다니기도 했습니다. 2020년도 세금 보고 시즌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국세청은 코로나 팬데믹 여파로 정부 혜택을 받은 사람들에게 지난 1월 11일부터 T4A slip을 발행하고 있습니다. 퀘벡 거주자들은 T4A와 RL1 slip을 받게 됩니다. 정부가 작년부터 매달 긴급 지원한 CERB는 과세가 되는 수입원으로 매달 2,000불에 대한 세금을 이번에 내야 합니다. 하지만 CERB를 변경시킨 CRB는 매 2주마다 지급되면서 100불씩 세금이 선공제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코리안 포스트에서 전해드렸습니다.